안녕하십니까, 찰스입니다. 크립토웨일이라는 아이디가 5월 17일에 이런 트윗을 날립니다. 비트코인 하는 사람들은 다음 분기에 자기 뺨을 때릴 것이다. 왜? 테슬라가 비트코인을 다 팔 거니까. 그럼 여기에다가 머스크 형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 Indeed, 뭡니까 이거? 사실 다 팔 거다 뭐 이런 얘기인가? 그러니까 비트코인 가격이 이게 쭉 떨어져요. 일론 머스크 이 형이 뭐라 그랬습니까? 이거 맨 처음에 비트코인으로 테슬라 차량을 살 수 있게 해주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때가 2월 8일인가 그런데 그때부터 비트코인 가격이 그냥 막 올랐거든요. 미쳤어요 그때부터. 그랬다가 머스크 형이 4월 말에 비트코인을 조금 팝니다. 일부를 좀 팔았어요. 왜 팔았지 이거? 그리고 나서 환경오염을 유발한다면서 비트코인 결제수단 사용을 중단. 비트코인 만들 때 이게 환경오염이 되나 봐요. 이거 처음 알았는데 뭐 어쨌든 이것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이 그냥 쭉 떨어져요. 쭉 떨어져. 비트코인 이거를 자산가치로 볼 수 있냐 없냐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와중에 이게 한 사람의 말 때문에 이렇게 등락이 심해도 되는 겁니까 이거? 비트코인이 5월 8일에 7,100만 원이었는데 지금 5,600만 원입니다. 한 18% 떨어졌어요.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이거. 그럼 앞으로 오르냐? 이게 앞으로 더 빠질 가능성이 높은 얘기들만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거 아십니까 여러분? 이거 미국 송유관 사태.
일주일 전 온라인 해킹으로 가동을 멈춘 미국 최대 송유관.
이게 미국 주유소인데 기름 넣으려고 아주 차들이 엄청 들어서 있죠? 야, 이거 몸싸움도 하고 막 그럽니다 이거. 이게 미국의 송유관 운영회사 콜로니얼 파이프라인, 이 회사가 해킹을 당했어요 이게. 그래서 일주일 동안 공급이 끊겼습니다. 하루도 아니고 일주일 동안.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거? 사재기 해야죠. 기름을 좀 쟁여놔야 될 거 아니에요. 언제 기름이 공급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제 막 서로서로 가져가려고 이게 난리를 치는 거예요. 이게 얘네가 어떤 회사냐면은 이 텍사스에서 뉴저지까지 송유관이 이게 연결이 돼 있는데 그 길이가 8,850km, 서울에서 부산까지가 325km거든요. 이거를 27번 왔다 갔다 하는 거리가 송유관으로 연결이 된 거예요. 양도 어마어마해요. 이게 하루에 250만 배럴. 이게 250만 배럴이라고 하면은 얼마나 많은지 이게 감이 잘 안 오실 텐데 1배럴에 159리터 정도 되거든요. 아반떼를 만땅 채우면은 한 48리터 들어가거든요. 그런데 이제 1배럴이 159리터니까 아반떼 3대를 만땅을 넣을 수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250만 번을 또 할 수가 있습니다. 엄청난 거죠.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게. 그래서 이 회사에서 미국 동부 해안 지역 석유 공급을 45%나 합니다. 어마어마한 겁니다. 근데 그 송유관이 해킹을 당한 거지. 어떻게? 그래서 웬만한 사건은 이제 백악관이 잘 안 나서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바이든 형도 나서가지고 국민들한테 아, 진정하세요. 금방 될 겁니다.
We expect the situation to begin to improve by the weekend and into early next week.
뭐 어쨌든 진정은 다 됐어요. 해킹 당한 게 다 해결은 됐는데, 아, 이게 해킹을 당한 거를 이제 풀어서 진정이 된 게 아니고 해킹 집단한테 이제 아니 좀 풀어주세요. 이게 잘할게요. 이렇게 해서 돈을 줘서 해결이 된 겁니다.
빨리 뱉어. 이씨.
야, 이게 다 얼마냐?
그 금액이 무려 56억 원. 아, 이거 56억 원을 줘서 이제 해결을 한 건데, 근데 범인이 다크사이드라고 합니다. 다크사이드. FBI가 그랬대요. 다크사이드가 그랬다. 근데 다크사이드가 또 뭐래요? 그래, 맞습니다. 우리가 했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얘네들이 이게 동유럽 쪽에 있는 애들인데 작년부터 아주 수십 개 기업을 해킹을 했다고 합니다. 북한도 아니고 왜 이래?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56억 원. 이게 56억 원이 현금으로 지급이 됐을까요? 현금 주면 바로 잡히잖아요. 이거 계좌가 추적이 되니까. 그러면 해킹 집단이 그렇게 멍청하지가 않은데 이걸 현금으로 줬겠냐고. 근데 이거를 비트코인으로 지급을 했대요. 비트코인으로. 추적이 안 되니까. 비트코인 75개. 그날 마감 가격이 58,800달러. 이거를 환산하면 한 56억 되거든요. 이걸 받은 거예요. 이것 때문에 이제 난리가 난 거지. 규제를 해라 이게. 어? 비트코인도 규제를 좀 해라. 사실 이거 규제 얘기가 나온 지는 좀 됐잖아요. 그래서 게리 겐슬러 아저씨가 이제 겐세이를 뜯었는데, 이 겐슬러 아저씨가 누구냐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위원장. 약간 외계인처럼 생기셨는데 이게 외계인은 아니고요. 어쨌든 이분이 이제 비트코인은 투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의회에다가 이제 가상화폐를 이제 직접 규제를 좀 해주세요. 뭐 이런 방안을 좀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요청을 또 했다고 합니다. 영국에도 이제 앤드루 베일리라고 영국 중앙은행 총재가 또 있습니다. 이 형도 비트코인은 내재적인 가치가 없다. 또 이렇게 경고를 또 하셨고요. 미국 법무부, 국세청 여기 소속된 요원들이 또 바이낸스에 대한 조사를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바이낸스 아시죠? 이거 전 세계 최대 가상화폐 거래소 바이낸스. 이제는 미국 법무부, 국세청까지 나서서 이런 거 이제 다 들쑤시기 시작을 했습니다. 막 쑤십니다 이제. 그리고 유럽연합 여기도 2024년까지 디지털 자산에 포괄적인 규제를 하겠다. 여기 끝이 아니에요. 계속 나와요 규제가. 국제자금 세탁 방지기구 뭐 이런 데가 또 있는데, 여기선 이제 더 강력하게 규제를 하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우리나라도 더불어민주당 김병욱 의원 가상자산법이라고 이제 초안입니다. 초안 가상자산업 발전 및 이용자 보호에 관한 법률, 뭐 이거를 줄여서 가상자산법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뭐 어쨌든 이게 미공개 정보로 가상화폐를 거래하면은 처벌한다. 시세를 조종하거나 거짓으로 투자자를 유인하거나 하면은 처벌한다. 3년 이하 징역 또는 1억 원 이하 벌금, 이렇게 또 법을 내놨다고 합니다. 뭐 아무튼 이거 가상화폐가 말도 많고 탈도 많다 보니까 전 세계 정부에서 이제 막 나서는 거예요. 이거 오늘이 5월 17일이죠. 비트코인 가격이 한 5,600만 원 정도입니다. 네, 이거 앞으로 어떻게 될지 굉장히 흥미진진합니다. 지금이라도 좀 주워야 되나? 이거 오르는 거 아니요? 또 머스크 형이 또 이상한 말 해가지고 또 올리는 거 아닙니까? 뭐 아니면은 이거 지금이라도 털고 이제 도망쳐야 됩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의 선택은 어떻습니까? 찰스였습니다.